넓게 펼쳐진 눈부시도록 푸르른 바다. 시원하게 밀려오는 파도는 세상 만고 모든 시름을 씻어줄 듯 가볍게 그리고 기분마저 청량하게 만들어줍니다. 꼭 한 번은 내 발로 걸으면서 풍경을 보고 싶었던 곳. 사진이 아니라 내 눈으로 보고 싶었지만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곳. 좋은 풍경을 보면 좋은 사람들과 진실한 이야기를 나누며 걷고 싶어지죠. 오늘은 그곳으로 길을 떠나봅니다. 함께해도 좋고 혼자 걸어도 충분히 아름다운 그 길이 펼쳐집니다. 포항의 길, 오늘 우리가 찾은 곳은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입니다. 그 길의 시작은 이곳 청림동에서부터인데요. 조용하고 작은 동네인 청림동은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해파랑 16코스의 일부분이기도 하고 바다를 지키는 해군, 싱그러운 청포도의 이야기까지. 아차하고 속력을 내서 지나가면 얼핏 못 보고 지나칠 수 있는 곳, 청림 몰개월 비행기 공원입니다. 남자아이들의 환호성이 절로 날 그런 곳이죠. 청림동을 걷다 보면 눈길을 사로잡는 것이 하나 더 있죠. 인도마다 설치된 포도나무 가로수. 사실 일제강점기 시절 청림동과 일월동, 도구 5,001원에 걸쳐 동양에서 제일 큰 포도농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규모가 얼마나 크던지 12만 평이나 되었다고 하네요. 청포도가 익어가는 마을을 걸으며 다시 길을 걸어볼까요?
여기서 쭉 내려가시면 바닷가 끝이라 그 축구장이라고 운동장이 하나 있어요.
네네. 네네. 네네.
그거 가면은 바다로 보고 쫙 길이 나가 있는데 그거 가면 둘레길 요래 바다 가면 요래 해놨다.
아.
길 곳곳에 위치한 표지판을 따라 해변으로 계속 걸음을 옮겨봅니다. 어느새 바람이 세지고 그 바람 속에서 바다의 비릿한 향이 느껴지면 해수욕장이 가까워졌다는 의미겠죠.
넓게 펼쳐진 백사장, 그곳에 놓인 데크길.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의 1코스가 시작되는 도구해수욕장의 시작점입니다. 해안가로 살짝만 들어온 것뿐인데 하늘도 높고 바람도 그 세기가 강해졌습니다. 그 강한 바람에도 꿋꿋이 기세를 꺾지 않고 자라는 소나무. 고개를 바다로 향하면 시원한 파도가 보이고 반대로 돌리면 짙은 소나무가 있죠. 어울리지 않는 듯 어울리는 그 풍경 속에 산책길이 하나 나 있습니다. 아마도 이 산책길이 생기지 않았다면 한여름 피서철을 제외하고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뜸했을 텐데요. 요즘은 사정이 다르다고 합니다.
이게 생기고 사람들이 많이 좀 다니나요? 어때요?
아, 이 길이 아침으로는 뭐 한두 명 다니고요.
네.
여기 요즘 근래에 관광차 타고 와가지고 여기는 몰라도 저 도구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보이는 게 지금 청림회관이고 저 연어랑 세원양이거든요.
네.
그쪽 호미 둘레길은 엄청나게 사람 많아요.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여기 저 관광차가 하나 사람을 내려놓고 한 40명 정도 걸어가는 거예요.
아,
여기서부터는 몰라도 도구 여기 저쪽에 저 청림회관, 연어랑 세원역, 그 하선대 저래가 둘레길은 사람 엄청 많아요.
초여름 물놀이를 즐기기엔 아직 제철은 아니죠. 그래도 해변에 따라 둘레길이 생기면서 여름이 아니라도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 1코스에서 만날 수 있는 도구해수욕장은 피서지로 명성이 자자하진 않지만 소박한 그 모습답게 소소한 재미를 줍니다. 부산에서 강원도까지 이어지는 해파랑길 코스에도 포함되어 있고요. 해변에 치는 파도 소리가 어느새 시원하게 느껴지는 계절, 이른 물놀이를 나온 가족들도 보입니다. 누구보다 일찍 조용한 해변을 즐기는 것도 주말을 즐겁게 보내는 한 가지 방법이겠죠. 길은 계속 이어져 어느새 조용한 어촌 마을에 다다릅니다. 여느 마을과 다를 바 없는 조용하고도 고즈넉한 마을, 임곡리입니다. 한둘 낚시객들만 찾던 이곳도 둘레길이 생기고 나서 찾는 이들이 많아졌다죠.
옛날에는 뭐 사람들이 많이 안 다녔는데 지금 많이 다녀요. 여기서 보통 내려가지고 저 호미곶 거기 가요.
마을에 생긴 새로운 변화가 참으로 반갑습니다. 요즘 풍경 예쁘고 전설 있는 마을이다 하면 이것 없으면 섭섭하죠.
마을을 알록달록 물들게 만든 벽화인데요. 임곡리에도 담벼락이나 골목길 곳곳에 그려진 벽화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벽화에는 이야기가 있다는데요. 바위를 타고 바다를 건너 일본으로 갔다는 신라시대 연오랑 세오녀가 그 주인공입니다. 오래된 전설은 도구와 일월에 거쳐 전해오며 테마공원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예전부터 걷기 좋은 곳으로 소문났던 이곳은 호미반도 해안둘레길이 조성되며 1코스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바닷가 둘레길이 있다는 것도 알고 계세요?
예, 알고 저쪽에 구룡포 쪽까지 있는 거 50몇 킬로 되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둘러본다고 이래 왔었어요.
어, 아, 지금 이제 시작을 하셔야 되는 거네요.
예.
우리는 왜 계단만 보면 꼭 이 놀이가 하고 싶을까요? 친구와 연인, 가족 가리지 않고 꼭 하게 되죠? 혹시 누가 이기고 있나요?
가위바위보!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누가 이기고 있나요?
생각.
아, 아들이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아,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와이프가 <laughs> 여기 위치를 좀 알아가지고.
아, 그렇구나.
네네네. 네네.
어떻게 저기 여기 이쪽에 지금 연호랑 세오녀 테마파크에 처음 오신 거예요? 아니면 지금 딴 데 있다가 오신 거예요?
작년에도 왔었는데 아직 공사가 다 안 돼가지고 전망이 괜찮아서 그냥 산책
예. 예.
가위바위보!
좀 왔어요.
산책길이 조성되기 시작하면서 이미 입소문으로 정평이 나 있다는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귀비고의 공사가 아직 마무리 중이지만 신라시대의 철의 문화와 일본과의 교류 흔적 등을 살펴볼 수 있어 볼거리 가득한 공원인데요. 공원 내 산책길은 걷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검색하고 오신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아,
포항 가볼 만한 데가 어딨나 일단 호미곶 먼저 갔다가 그리고 나서 검색해 보니까 여기 새우랑 뭐 테마공원이 좋다고 그래서 이쪽으로 검색해 온 거죠.
예. 아, 포항에 딱 도착하실 때 포항이란 어떤 곳인가 이런 거 있으셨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오다 보니까 일단은 뭐 좀 잘 정리정돈된 듯한 느낌. 어렸을 때 그 포항제철의 그 견학온 그 기억으로는 포항이 막 매연도 시커 많고 그래서 좀 대체적으로 침울한 그런 <laughs> 분위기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어른 돼서 이렇게 와보니까 아 도시가 정비도 잘 된 것 같고 저 시장도 한번 갔다 왔는데 그 시장도 뭐 사람 사는 냄새도 나는 것 같고 그 나름대로 괜찮더라고. 이미지는 깔끔하고 바다 봐서 또 탁 트인 거 보니까 또 가슴도 뻥 뚫리는 것 같고.
음.
탁 트인 바다를 바라보기에 이만한 명당이 있을까 싶은 곳에 위치한 테마공원. 그중에서도 전망이 좋기로 손꼽히는 곳은 바로 이곳, 바람과 바다가 만나는 일월대입니다. 이곳에 앉아 바라보는 일출과 일몰이 한 폭의 그림이라네요. 사실 테마공원은 산지 지형의 바다를 끼고 반달 모양으로 들어간 영일만의 정중앙에 자리 잡은 터라 어디서 바라봐도 시원한 파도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딴 데 갔다가 오시는 거예요?
예.
아, 그렇군요. 네. 처음에 어디 가셨는데요? 포항. 네.
배타로.
배 타러.
무슨 배지 그게?
바다원 했지.
크루즈.
크루즈, 예. 크루즈 타고.
포항 문화의 크루즈.
예.
예. 그 포항에 딱 와서 포항이 어떻다?
포항 좋지.
일단 바다하고 같이 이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바다하고.
예, 같이 이래 어울려져 있으니까.
아, 지금 자자는 거예요?
네.
아, <laughs> 나는
이 어디서 무슨데 찍어가지고.
네.
크루즈 타면서 내가 어제 와이프가 저 울릉도를 놀러 갔거든요.
개울러.
네.
그저께 갔는데 지금 배가 못 껴서 못 나오고 있거든. 그 타고 올 배가 지금 여기 포항에 있더라고. 크루즈를 타니까 너무 좀 신기했어요, 내가.
네. 아, 그래요.
바다가 빨리 잔잔해서 빨리 그 배가 들어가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울릉도에 이런 얘기 있죠. 들어가기는 쉬워도 나오기는 어렵다라는.
예. 내일 나올지 모레 나올지 모른대요, <laughs> 지금.
예, 그렇죠. 풍랑주의보 뜨면 배가 안 뜨거든요.
예. 그래서 원래는 오늘 제가 수원시에 내려오면 와이프는 이제 울릉도에서 포항으로 오고 만나기로 했는데 못 만날 수 있어요.
아, 어떻게. 갑자기 연오랑 세오녀 이야기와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연오랑 세오녀 이야기 혹시 아십니까?
아, 예.
아, 저 오면서 보셨겠네요.
아, 예.
아, 그래도 언젠가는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
만나겠죠.
아, 만나겠죠. <laughs>
전설 속 부부의 이야기가 현실에서 펼쳐졌나요? 들어가는 건 마음대로지만 나오는 건 바다가 허락해야만 가능하다는 곳. 울릉도에 간 아내와 얼른 만나 이렇게 아름다운 포항의 모습을 함께 즐길 수 있길 바랍니다. 신라시대부터 이어져 온 철의 문화와 철강의 도시 포항의 이야기가 녹아있는 귀비고부터 신라시절 초가집, 한국 전통 정자까지, 그리고 끝없이 펼쳐지는 멋진 전망. 테마공원은 둘레길에 있어 또 하나의 볼거리로 충분하죠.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인터넷 검색해서.
인터넷 검색.
예.
지역이 어느 지역?
대구 사람.
대구.
예.
대구 사람. 어떻게 여기 와보시니까 해안 이렇게 걸어보니까 어떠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떻게 괜찮으세요?
풍경이 좋네요.
풍경이.
예.
아, 혹시 또 바다 위를 또 걸을 수 있으니까 괜찮지 않으셨어요?
아, 예.
예.
아,
바다 그거 안 걸어보셨어요?
바다 위가 어디죠?
아, 안타깝네. 어떡하지? 우리 저 여기 한번 제가 안내해 드릴까요?
아,
혹시 차 타고 거기 가시면 금방 갔다가 갈 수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 현재 여기 위치가 여기예요.
네.
여긴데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걸어 가셨다가 하선대까지 왔다가 다시 차 타고 나가셔도 돼요.
예.
코스가. 여기 보면 해안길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여기 보면 이제 그 저 데크로드처럼 바다 위에 데크로드가 쫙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 사진도 찍으시고 하시면 좋아요. 여기 괜찮아요. 언제 오셨어요?
조금 전에 왔어요.
조금 전에 대구에서 여기까지.
예.
아, 그러면 많이 못 보셨겠네요.
예.
네, 밥 먹,
이제 시작 보고 시작하셔야 되네.
예.
네.
먼 길 달려 포항까지 왔다가 이 장면 못 보고 가면 너무 아쉽겠죠? 그래서 포항의 길이 마음껏 가라고 대신 담아왔습니다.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의 최고 명소로 꼽히는 바다 위 데크로드. 시원하게 펼쳐진 바다와 해안선을 따라 끝없이 이어지는 데크로드. 둘레길 코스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에 마무리된 이 코스는 이 멋진 절경을 보여주려고 그랬나 봅니다. 길을 따라 가다 보면 방파제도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방파제가 있는 곳은 당연 낚시 명당으로 통합니다. 다들 오늘 월척 낚으셨나요?
포항에서 고기 제일 잘 잡히는 데 있습니까?
그때 그때 다르죠. 바람에 따라 다르고.
어.
자, 바람이 오늘 같은 경우 이리 부니까 북동풍이 부니까 이쪽에는 저어서 넘어오니까 바람 좀 덜 타니까 오늘 여기 와봤습니다.
예. 아, 여기 오고. 아.
바람 쐴 겸 그냥.
만짤 겸.
예.
그렇군요. 우리 그 포항 사시니까 포항 자랑 한번 하신다면?
포항 자랑이라면 낚시 자랑 말씀입니까?
낚시 자랑 해주십시오.
아, 일단은 지금은 이제 내만권에 이제 감성돔이 시작되고 농어철이잖아요. 좀 있으면 농어랑 감성돔이랑 이쪽에 많이 쏟아질 때 됐습니다.
오.
그리고 뭐 포항 특유의 물도 맑고, 그리고 뭐 북동풍이 시원하게 불 때쯤 되면 수온도 올라가서 뭐 낚시가 잘 될 거예요, 아마.
포항 강태공을 여기서 만나네요. 바람부터 어종까지 모두 깨고 있으니 그 실력이야 안 봐도 훤합니다. 낚시는 이 당기는 맛에 한다던데 오늘 모두 대어를 낚는 재미를 꼭 느끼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도심 숲속 산속 깊은 곳, 둘레길이 놓인 곳은 참 많습니다. 해안선을 따라가는 둘레길의 재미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뭐니 뭐니 해도 이 파도 소리가 아닐까 합니다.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보는 사치를 누려봅니다.
뭘 그렇게 보고 계세요?
아, 이 돌 굴러가는 이 소리가 아름다워서 그거 듣고 있는 거예요. 파도가 오면서 자갈이 딱 소리 나는 이 소리. 아름답잖아요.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에서.
예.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저기 조카가 이 포항 살아요. 그래서 여행 삼아 대로.
네. 서울에서는 들을 수 없는 소리네요.
그렇죠. 서울은 바다가 없잖아요. <laughs>
이렇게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여기 온 자체도 좋고 이런 소리 듣는, 자연의 소리를 듣는 것도 너무 행복해요.
파도와 자갈이 부딪혀내는 소리, 마음속에 많이 담아 다시 길을 나섭니다.
이제 둘레길 2코스도 어느새 중반에 들어섭니다. 짙푸른 바다에 마음을 빼앗겼다가도 어느새 발끝부터 전해오는 피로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귓전을 울리는 파도 소리는 어느새 우리 마음의 모든 짐을 한결 가볍게 해주죠. 어지러운 마음과 생각을 씻겨주고 앞으로 걸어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지쳐 보이세요? <laughs> 지쳐 보인다고.
아, 네.
어디서부터 오셨어요?
저요?
예.
아, 거기 어디지? 일단 장성동 포항.
장성동.
네.
장성동에서 걸어왔다고?
아, 걸어오진 않았고 차 끌고.
아, 여기까지. 아, 차 끌고.
네.
그럼 어디서부터 출발하셨어요?
저기 원래 목욕탕이 있었던데 차 대고 이렇게 걸어.
예. 예.
네.
걸어갔다 어디까지 갔다 오셨어요?
저기 일단 끝까지 갔다 왔어요, 일단은.
끝까지면 뭐 선바우 아니면 하선대
그 다리 있는 쪽이요.
다리 있는 쪽 임곡리?
저기 다리 있는 쪽이요. 이름이 뭐였지?
네. 어쨌든 경관 좋은 데까지 갔다 왔네요.
네.
맞죠? 갔다 오니까 포항 사람으로서 어때요? 이렇게 다니보니까.
갔다 오니까요.
예.
아, 좀 일단은 좀 생각이 많았는데 좀 편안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예.
여기서 소개해줬어요. 다음에 차 끌고 드라이브 코스로 너무 좋지 않냐.
예.
자기가 와서 보더니 사진 막 찍었거든요, 지금.
예. 예.
너무 좋다고.
좋다고.
두 손가락 안에 든다니 왠지 어깨가 으쓱해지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듯 해파랑길의 한 코스로도 들어가는 이 길은 부산에서 시작해 강원도까지 이어지는 동해안의 절경을 즐길 수 있는 둘레길입니다.
해파랑길 부산부터 왔는데 그중에서 아주 좋은 코스로 지금 생각이 돼요.
아, 좋은 코스.
예. 두 번째 손가락? 아니면 첫 번째 내지 두 번째 손가락. 제 생각에는. <laughs> 데크도 잘 돼 있고.
알겠습니다. 데크도 잘 돼 있고.
네.
오케이.
그리고 오늘 또 파도가 쳐갖고 더 재밌어요.
파도가 쳐서. 아, 그렇구나.
조금 위험했지만 재밌어요.
저거 위험해.
<laughs>
<laughs>
고성까지 가는 그 길에 포항의 길도 호미반도 둘레길도 반가운 만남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그동안 걸어서는 갈 수 없었던 곳, 꽁꽁 숨겨두고 나만 보고 싶었던 풍경. 지각활동과 오랜 세월이 빚어낸 그 비경이 우리들 곁에 다가왔습니다.
혹시 어디까지 가실 거예요?
강원도 고성까지 갑니다.
포항 어떠셨어요?
너무 좋아요.
포항 너무 좋아요.
좋아요. 근데 해파랑길 중에 아기자기하고 재밌어요. 걷기가 산도 있고 바닷가도 있고 뭐 재밌게 돼 있어요.
우선 날씨가 아주 끝내줍니다. 날씨. 금상첨화입니다. 금상첨화. 길도 좋고 날씨도 좋고. 걷기마당 화이팅!
걷기마당 화이팅!
포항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간 이 모습을 못 보고 지내왔던 아쉬움을 한 번에 날려버릴 만큼 멋진 장관. 출렁이는 바다를 바라보며 조용한 바닷가 마을을 지나가며 길이 들려주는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불 꺼진 거리에서 그대를 되새기며
혼자여도 절대 외롭지 않을 그 길. 파도가 얼른 다가와 내 곁을 함께 걸어주며 친구가 되어주는 그 길을 따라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소리도 없이 부푼 마음을 이끌고 널 가득 싣고 온다. 사랑에 휘청일 때 그대 손도 못 잡을 만큼 소리도 없이 아픈 마음을 이끌고 그댈 가득 싣고 운다. 더 행복하게 잘 지내야 해. 더 보란 듯이 잘 살길 바래. 그 어느 날 그 어느 곳 숨쉬는 모든 곳에 네가 행복하길 바래. 술 한잔 기울이다.